같이 보겠습니다. Absent-minded. 정신이 결석한, 즉 얼빠진이 말이에요. 얼빠진 professor 교수죠. Biology, 생물학입니다. 얼빠진 생물학 교수가 클래스는 학급이 아니라 학급의 학생들을 말합니다. 학생들에게 말했다. I have this package, an excellent specimen of a frog I dissected. 항상 선생님이 얘기하죠. 주어, 그 다음에 주어와 동사를 연결시켜라. 그 다음에 타동사가 나오면 목적어를 찾아라. 목적어가 어느 거죠? 딱 한 단어로 얘기한다면 우서가 어느 거지? 우서가 목적어가 어느 거야? have의 목적어. 바로 그거지. 그러니까 이건 전치사가 있어. 전치사가 있으면 이렇게 쭉 묶여지는 거지. 하나의 덩어리로. 이건 목적어가 될 수가 없지. 부사구가 되는 거지. 음? 이 통에 this package, 이 꾸러미, 이 통에 아주 멋진 specimen 표본이 있어요. 무슨 표본이야? 개구리 표본이 있어요. 어떤 내가 해부한 which 혹은 that이 이렇게 생략되는 거죠. Dissect, 해부하다. 내가 해부한 개구리의 멋진 표본을 이 통 속에 내가 가지고 있지요. 그 다음에 hardly 나와 있고요. when이 나와 있어요. 그가 그 통을 열자마자 had he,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죠. 그는 발견했다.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that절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것이 in contain 포함하다. 무엇 무엇을 포함하다. Sandwich. N 다음에 T나 D는 잘 발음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샌드위치가 아니라 sandwich, sandwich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참고하세요. Sandwich and a piece of pie. 샌드위치와 파이 한 조각을 그것이 포함하고 있었다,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다. 즉, 그 통 속에 요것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Strange, 이상하군. Bewildered man. 당황한 사람이 말했다. 내가 알기에 I know I've already eaten lunch. 나 벌써 점심 먹었는데. 끔찍한 일이 벌어졌던 거죠. 왜? 문제 해결의 이 상황을 이해하는 단서가 뭐예요? 항상 이런 경우에는 맨 마지막에 반전이 일어나요. 즉 뭘 먹은 거예요? 점심 먹은 것이 아니라 샌드위치 파이를 먹은 것이 아니라 개구리 표본을 먹은 거죠. 끔찍하죠. 그래서 반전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맨 앞부분에 나와 있어요.
얼빠진 교수, 이런 단서가 있습니다. 항상 단서를 앞부분에서 찾아내면 이 자체가 왜 웃기는 글인지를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같이 보겠습니다. As soon as가 나왔네요. 뭐뭐 하자마자. Egyptians, 이집트 사람들, Babylonians, 바빌로니아 사람들, Persians, 페르시아 사람들, 그리고 동방의 많은 민족들, 다른 많은 민족들이 founded를 우리가 조심해야죠. Founded 무슨 뜻이에요? 설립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들이 작은 나라들을 설립했다. Along the Nile and Euphrates, 나일강과 유프라테스 강을 따라서 나라를 설립했다. 나라를 세웠다. 그렇게 하자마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부터 주절이네요. 그들은 뭐하기 시작했다? Magnificent, 중요한 단어입니다. 웅장한, 웅장한 궁궐을 지었다. For their kings, 왕을 위해서. 그 다음에 began 하고요. 무엇을 시작했다. 그리고 invented, 발명해냈어요. 무엇을 발명해냈어요? Bright piece of jewelry, 밝게 빛나는 보석을 발명해냈다. 누구를 위해서? 그들의 여자들을 위해서, 왕의 여자들을 위해서. Planted gardens, 그리고 나무를 심어서 정원을 만들었다. 그런데 그 정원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나눠서 보세요. Of color with their many bright flowers. 요거는 요 have는 어떻게 보라 그래요? 요거는 of는 뭘로 보라 그랬어요? Having 개념으로 보라 그랬죠? 색깔을 가진, 요건 시우는 나중에 또 한번 얘기를 할 거예요. 색깔을 가진 어떤 색깔이에요? Their many bright flowers. 많은 밝게 빛나는 환한 꽃들의 색깔, 꽃들이 있는 색깔을, 즉 아주 꽃의 화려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정원을 만들었다. 그 정원은 어때요? 누가 울어요? 정원 자체가 울지는 않지만 이것은 이렇게 표현했죠. 행복한 노래를 부르는 정원, 즉 새들이 부르겠죠. 그러니까 많은 밝게 빛나는 꽃들의 화려한 색깔의 정원, 그리고 행복한 노랫소리가 울리는 정원, 나무를 심어서 바로 그러한 정원을 만들었다. 이렇게 문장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지문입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과의 개인적인 관계에 있어서 어떠어떠했다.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거죠. His liking for his friends. 자신의 친구를 좋아하는 것은 측정되었다. Solely, 오직, 오직 뭐뭇에 의해서 측정되었다. Completeness of their devotion to him. 헌신하는 거죠. 그들이 그에게 헌신하는 완벽함에 의해서만 측정되었다. 또는 by their usefulness to him. 그에 대한 그들의 유용성에 의해서만 측정되었다. Whether financially or artistic. 재정적이든 혹은 기술적이든 간에 그에게 얼마나 헌신하느냐, 즉 얼마나 자신에게 잘해주느냐, 또 자신에게 얼마나 유용한가, 쓸모가 있는가, 이런 것에 의해서 그는 사람들을 사귀고 그러니까 그의 개인적인 관계가 어떠하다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다음 또 나와 있어요. Hardly 나와 있네요. Hardly had failed him. Fail은 실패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실망시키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를 실망시키자마자. 그 다음에 so much라는 표현 나왔는데요. 요건 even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뭐조차. Refuse, 여기 조차가 또 나오긴 했습니다만. Dining invitation, 저녁 식사의 초대 거절하는 것조차도 그를 실망시키는 거죠. 이런 일에서도 조차도 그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실망을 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혹은 began to lessen, lessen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수업, 교훈 이런 뜻이 아니라 줄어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감소하는 거. 유용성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러면 hardly when 그렇게 하자마자 유용성이 줄어들기 시작하자마자 던져버렸어요. Off, them off. 그들을 차버렸어요. Off는 무슨 뜻이에요? 이탈. 여기에서 저쪽으로 보내는 것을 말하죠. 그들을 차버렸다. Without a second thought. 두 번 더 생각하는 것 없이 일고의 가치도 없이 곧바로 그들을 차버렸다. 결국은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이기적인 사람을 나타내는 거죠. 의외로 이런 사람 살다 보면 많이 있어요. 얼마만큼 있을 것 같아요? 7, 80%, 어떤 경우에는 90% 되는 것 같아요. 다 자기 입장에서 다 자기한테 유리한가 불리한가 요거 기준으로만 세상을 판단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또 경계해야 될 수도 있어요. 수고했어요.